일은 영어로 one, 십은 ten, 백은 one hundred, 천은 one thousand, one thousand. 자, 천을 보면 이 컴마가 생겼죠? 이 컴마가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인데 요것만 알면 이 만부터 천만까지도 다 읽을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컴마를 기준으로 앞, 뒤를 나눠서 읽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앞을 보면은 일단 십이 나왔죠? 그래서 영어로는 ten, 그 다음에 공 세 개는 여기 천, 그러니까 thousand. 그래서 만은 영어로 ten thousand, ten thousand. 그럼 십만은, 자, 이 컴마를 기준으로 역시 앞에는 백이 나왔죠? 그래서 one hundred. 그 다음에 공 세 개는 thousand이라고 배웠으니까 thousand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십만은 one hundred thousand. 자, 이십만은 two hundred thousand. 삼십만은 three hundred thousand이 되겠죠. 백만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백만부터는 컴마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나와요. 그래서 컴마가 두 개가 나온 거는 영어로 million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백만장자를 영어로 millionaire라고 하잖아요. 그리고 이 컴마 하나당 이렇게 숫자가 세 개씩 나오거든요. 그래서 컴마 하나당 세 개, 또 하나 나왔으니까 세 개. 그래서 공이 여섯 개 나오면 백만, one million이다. one million. 자, 그럼 천만을 읽어볼까요? 역시 컴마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죠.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million 이라고 배웠고 그 앞에는 ten이 나왔으니까 ten million. 천만은 ten million이 된다.